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가장 엔트리 모델이라서 가격대가 되게 저렴합니다. 할인도 많이 되니까 되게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한 흰색이고, 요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도 블랙 시트랑 베이지 시트 두 가지가 나오는데, 블랙 시트는 이제 신경 안 쓰기 딱 좋은 컬러고, 그러니까 때가 타도 그렇게 관리를 막 병적으로 하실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근데 베이지 시트는 시트 자체가 밝다 보니까 고급스러움도 제공이 되지만 좀 관리에 신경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밝은색 시트도 굉장히 이쁘지만 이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가 좀 높다는 거에 확 보이죠. 그래서 휠 하우스도 좀 높고, 그리고 이런 펜더 라인들도 페인팅이 안 돼 있고, 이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펜더 라인도 페인팅이 돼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가 이렇게 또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휠도 투톤 휠로 들어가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고, 그리고 전면 디자인도 리미티드보다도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옵션도 당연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구매하셔서 그냥 고정식 사이드 스텝만 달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탑승하는데 무리는 없으니까. 우드 마감은 고급스러운데요. 마감이 가죽이 아니고 우레탄으로 되어 있고 알파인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뭐 adaptive cruise라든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 가죽 마감이 조금 떨어지죠. 에어 서스펜션은 여기 들어가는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삭제되어 있어서 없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되게 또 무겁기도 하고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 요 블랙 하이 글로시도 고급스러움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랑 뭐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컵 홀더에 들어가 있는 ambient light도 되게 매력적입니다. 콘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도 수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깊게 나오고요. 그리고 온도, 아, 변속기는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다이얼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이 버튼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이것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되게 좋습니다. 아.
뒷좌석 공간도 되게 괜찮은 편이고요. 뒷좌석까지 제공되는 시원한 선루프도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유에스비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armrest랑 cup holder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복합 연비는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고 삼천오백 씨씨 자연흡기에 이제 뭐 이 정도 되게 좋은 거죠. 근데 미국 차들은 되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다니거든요. 스페어 타이어를 빼시게 되면은 이제 연비 주행 이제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일에서 이 정도 좋아지는 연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거기다 고급유까지 넣게 되면은 연비가 더 좋으니까요. 고급유까지 넣어주시면은 되게 조-, 더 좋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좀 차가 높다 보니까 랭글, 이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붙어 있어요. 이쪽에 트렁크 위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왼쪽에 붙어 있어 이렇게 트렁크 닫기도 좋습니다. 수납 공간이 넓으니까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long body 모델이 더 미국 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long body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short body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주차하기도 그나마 편안하고 다니기도 더 편안하니까, 커브에서도 long body보다 short body가 조금 더 컴팩트하더라고요. 그래서 short body 모델이 조금 더 많이 판매가 되기도 하고, 리미티드라든가 아니면 오버랜드 아무튼 할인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요 그랜드 체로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되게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모델이죠. 구매하셔서 뭐 이런 크롬 부분들만 wrapping 해주시면은 더 스포티하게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도 동일한 그랜드 체로키 리미티드고요. 외장 컬러는 이게 그레이입니다. 흰색, 검정색은 좀 식상한데 오히려 그레이 컬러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구매하셔가지고 이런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의 크롬이라든가 휠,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weather strip 이런 부분들만 좀 블랙으로 wrapping이라든가 도색하시게 되면은 되게 더욱 더 스포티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기본 차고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우드 마감은 오버랜드랑 동일하지만 실내 마감이, 마감이 우레탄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고급감이 떨어지는 게 리미티드의 좀 장, 아쉬운 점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옵션은 되게 풍부한 게 adaptive cruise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센서, 스티어링 휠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안쪽에 보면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 자리인데 에어 서스펜션 옵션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 변속 조절하는 다이얼, 아, 이 변속기 다이얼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랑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고, 이 컵 holder ambient light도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야간에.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 armrest 같은 경우에 수납 공간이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단에는 좀 작은 것들, 안쪽엔 더 깊으니까요, 더 많은 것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알파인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리미티드는. 오버랜드에는 맥킨토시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 유리도 이중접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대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 옵션도 송풍구라든가 유에스비 포트 C타입이랑 저 열선 시트 이백삼십 볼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는 이 리미티드가 칠 점 사예요. 그나마 좋은 편이죠. 자연흡기 삼천오백 씨씨인데 연비가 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미국 차들은 되게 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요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다니는데, 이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다니니까 연비도 좀 일에서 이 정도 좋아진 효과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고급유까지 넣게 되면 조금 더 효과를, 연비 효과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스페어 타이어는 저는 빼고 다니는 게 좋더라고요. 뭐 굳이 갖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뭐 장거리 뛰는 거 아니면은 거의 뭐 시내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는 뭐 굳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는 버튼은 여기 붙은 게, 트렁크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왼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닫기도 편안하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흰색, 검정색보다 이 회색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회색에다가 이런 크롬 부분들만 좀 wrapping이나 하시게 되-, wrapping 하시게 되면 좀 더 스포티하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미티드가 저는 오버랜드보다 좋은 게 휠이 더 심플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버랜드 같은 게 이렇게 휠살이 물론 심플하긴 하지만 휠살이 조금 더 많죠. 오버랜드가 오히려 더 사이드 스커트라든가 오버펜더라든가 동일하게 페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많이 강조가 됐고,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페인팅이 안 돼 있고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음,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버랜드, 이 차가 오버랜드인데 오버랜드 보시면 이렇게 차가 확 났죠. 오버랜드 같은 경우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더 낫습니다. 아무튼 이 리미티드 그레이 컬러 바로 출고되니까요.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유리에는 이렇게 그랜드 체로키의 그랜드 체로키를 세대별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 유리에는 지프를 대표하는 이 윌리스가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그랜드 체로키 오버랜드 모델이고요. 보시면 저 뒤에 있는 건 리미티드인데 전면 디자인이 확 다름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죠. 오버랜드가 아무래도 옵션이 더 높기 때문에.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도 좀 낮고 지금 주차 상태, 주차 모드이기 때문에 또 차고가 좀 많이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펜더 부분이랑 사이드 스커트가 전부 페인팅이 되어 있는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페인팅이 안 돼 있어서 좀 고급스러움이 많이 좀 떨어지죠. 그리고 우드 마감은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이제 우레탄이 아니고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알파인 오디오가 아니고 이렇게 맥킨토시 오디오가 적용이 돼서 되게 옵션이 좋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맥킨토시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 오버랜드 레터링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돼 있어서 되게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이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가죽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고요. 이렇게 주, 이 센터 fascia의 이렇게 인터페이스는 다 동일한데 이 주변 환경이 바뀐 것만으로도 조금 이 센터 콘솔에 있는 디, 인터페이스의 디자인이 되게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뭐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센서, 전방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여기 오른쪽에 들어가 있죠. 여기 또 다른 점이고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랑 이 사륜, 요 로우도 적용이 돼 있고 옵션이 더 많아요. 이건 로우 기어인 것 같고요. 컵 홀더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센터 콘솔 가죽 마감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뒷좌석 옵션 동일합니다. 열선 시트라든가 유에스비-C 타입 이백삼십 볼트. 근데 루프 마감이 이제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 관리하기 실용성도 괜찮고요. 되게 좀 밝은 거 타시게 되면은 창문 열고 다니면 때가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블랙으로 하시는 게 더 괜찮습니다. 복합 연비는 동일하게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버랜드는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듀얼 머플러가 빠져있죠. 그런 것도 좀 차이점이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차가 조금 더 낮거든요. 그래서 짐 싣고 내리기도 편안하고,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오버랜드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페어 타이어 빼고 다니는데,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다니니까 연비가 오히려 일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좋아지는 효과를 좀 피부로 체감할 수가 있고, 고급유까지 넣게 되니까 연비가 좀 많이 좋아졌다는 걸 체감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스페어 타이어는 빼, 저 같은 경우에 빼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차박하시는 것도 괜찮고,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트렁크 닫는 버튼도 왼쪽에 붙어 있고요. 옵션 좀 있고 이제 좀 고급스러운 걸 원하시면은 오버랜드 하시는 게 맞고, 좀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랜드 체로키 하시는 게 맞고, 빨간색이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완전 저렇게 원색에 가까운 빨간색도 아니고 원색, 예, 와인색이기 때문에 저 원색에 가까운 빨간색보다는 이 와인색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오버랜드 디자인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흰색도 보고 검정색도 봤지만 이 빨간색이 레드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서 이런 크롬 부분들만 좀 마감해 주시면, wrapping 해주시게 되면 조금 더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의 이 크롬 부분이라든가 저 사이드 미러의 크롬 부분이라든가 휠도 블랙으로 또 도색하시게 되면 조금 더 낫죠. 더 이쁘겠죠. 할인 많이 되니까, 되니까요. 이 오버랜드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요 레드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